이번 영상은 지난 초급자 드라이버 선택하는 영상에 이어서 fitter들은 어떻게 피팅을 받는지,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상급자 드라이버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. 그래서 상급자들의 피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.
아, 이렇게 쳐도 똑바로 가네요. 핑은 좀
몸이 안 풀리셨는데도 똑바로 가셨어요. 아주 정중앙으로. 그래서 일단 저희가 헤드가 두 가지인데 SFT 같은 경우는 사실 로프트가 10.5도 기본적으로 이제 드로우성이다 보니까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 치시게 되면 훨씬 더 이득이 있는 이제 헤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뭐 슬라이스가 나는 궤도나 어떤 구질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SFT를 치신다고 하면 후로 또 발전이 되실 수가 있는 거죠. 110마일 가까이 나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플러스 그냥 기본 모델로 사용을 하시는 게 모델은 더 적합하실 것 같고요. 샤프트는 이제 치시면서 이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게 이제 SFT 모델인데 아까 좀 차이를 보여드리면 이 모델은 10.5도라서 탄도가 이제 높을 거고요.
직구도 가네요. 이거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지사는 이거 추가로 안 해주더라고요.
저희가 웨이트 추가 스탠다드 플러스 같은 경우는 중앙에 위치를 해 있고 SFT 같은 경우는 밑에 쪽에 위치를 해 있어요. 그만큼 이제 힐 쪽에 무게중심이 있어서 조금 더 이제 드로우를 낼 수 있는 요건의 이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한번 쳐보시고, 샤프트도 지금 100마일 후반이라서 저희 기본 샤프트긴 한데 투어 샤프트라고 해서 좀 더 이제 하드한 샤프트가 있어요.
네.
그 샤프트 쪽으로 이제 제가 바꿔드렸습니다. 이것도 괜찮으시네요. 사실 9도를 치시다가 10.5도로 오시면 launch angle이 더 증가를 하시는데 데이터가 좋으셔서 몇 개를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그걸로 다시 한번 샤프트를 바꿔서 플러스 헤드로 다시 한번 드릴게요. 샤프트는 아까 알타 제품이 사실 기본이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성향이 좀 많아요. 뭐 110마일 가까이 나온다, 스피드가 나온다고 보면 좀 이제 약할 수가 있는 거죠. 약할 수가 있어서 저 샤프트에 이제 헤드를 좀 바꿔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160마일 일단 나오셨고, 거의 110마일 가까이 나오신다고 하면 사실 launch angle이 한 12도 내외로 유지가 되시는 게 맞거든요. 지금 10.5도를 쓰신다고 하면 적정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거리 손해가 좀 있으셔서 특별히 이제 슬라이스가 나지 않는다고 하시면 플러스 헤드 9도를 쓰시면서 로프트를 조정하시는 게 좀 더 맞으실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샤프트는 일단은 기본 저희 알타 샤프트 같은 경우는 100마일 안쪽까지 좀 유리한 이제 샤프트고요. 100마일이 넘어가시게 되면 뭐 이제 특주 샤프트 쪽으로 보셔서 저희 기준에서는 요 투어 65라는 샤프트가 훨씬 더 하드하고 하이 스피드에 맞는 샤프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 60g대 X라고 해서 알타도 이제 X라는 flex가 하나 있거든요. 100마일 전후에서는 커버가 가능하시고, 사실 그 이후의 스펙 같은 경우는 알타로 커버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샤프트 스펙을 추천 받으시는 게 좀 더 정확하실 것 같아요. 지금 SFT를 치셨을 때가 요 세 가지이시거든요. 요 마지막에 이제 플러스 두 개를 치셨을 때보다 헤드 스피드가 좀 더 적죠. 비거리로 연결되는 부분에서는 이제 플러스가 훨씬 더 유리하신 거고, 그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스핀 양이랑 launch angle이 SFT를 치실 때는 좀 높으세요. 적정 범위 이상으로 뜨시기 때문에 비거리 손해가 있으실 수가 있는 원인이어서 SFT 쪽보다는 플러스 쪽이 훨씬 더 launch angle이나 어떤 로프트 옵션에서 훨씬 더 이득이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본형 헤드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셀프 튜닝 시스템이 있어서 그냥 다용도로 좀 더 사용할 수 있는 헤드, 프로들도 사용할 수 있는 헤드라고 보시면 되죠. 레벨에 나눌 수는 없지만 그렇게 이제 특성을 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혼자 쳐보셨을 때랑 좀 느낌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.
일단 헤드가 좀 가벼워요. 제 클럽 같은 경우는 스윙 웨이트를 좀 D5까지 올려놔가지고 좀 많이 쳐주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, 핑 제품 같은 경우는 좀 헤드가 좀 가볍게 나오는 게 아닌가. 샤프트가 좀 뻣뻣하게 더 느껴지는 느낌? 헤드가 좀 늦게 따라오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. 스피드가 지금 110마일 정도 나왔는데 그에 맞는 이제 볼 스트라이킹이 많이 나오지가 않는 게 있어서 헤드가 좀 많이 더디게 따라오는 느낌이 좀 저는 받고 있거든요. 그 점이 좀 아쉬운 거. 너무 좋습니다. 골프 스윙은 항상 남이 봐줘야지만 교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페이스면은 되게 편하네요.
네.
미스 샷이 났을 때도 어느 정도 방향성을 많이 잡아주는 면이 있는 클럽인 것 같고요. 셋업이 편해요. 마침대도 오비는 하나도 안 났습니다.
일단은 저희 헤드의 장점은 다른 브랜드를 쓰시던 분들은 유광 헤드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무광 헤드가 상당히 좀 편안한 어드레스가 나오세요. 빛에도 이제 반사가 안 돼요. 연습장에서도 그렇고 필드에서 나가서도 이제 시야에 영향을 받지 않는 이제 헤드고, 앞쪽에 이제 turbulator라고 해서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마크지만 이제 어드레스를 하시게 되면 공을 좀 더 이제 집중력을 높여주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훨씬 더 이제 이 부분이 편안하다고 이제 말씀들을 하세요. Dragonfly라고 해서 뒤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디자인이 있는데, 요 디자인이 조금 더 이제 볼을 집중하게 하는 이제 디자인으로 또 바뀌거든요. 관용성보다는 이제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거죠. 그러니까 자동차 생각하시면 되는데 공기 저항을 이제 지나가게 이제 하는 거죠.
헤드가 커져도 공기 저항을 덜 받기 때문에 헤드가 빠르게 지나가는 거죠. 거리가 이제 많이 나가시는 거예요. 이제 연비가 말씀드린 대로 좋으실 수가 있는 거고, 중점적인 건 이제 비거리 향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비거리 향상. 일단 저희가 G400이랑 G400 맥스가 있는데 사실 맥스가 아직도 관용성은 더 높아요. 관용성을 갖추면서 볼 스피드가 2마일 정도 빨라져서 비거리에 초점을 둔 이제 드라이버라고 보시면 되고요. 기존의 관용성은 아직도 갖고 있는 이제 드라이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뒤쪽에 구질 변화 이제 백 웨이트가 있어서 이제 스윙 교정으로 부족한 부분은 이제 클럽으로 채울 수 있는 옵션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헤드가 어드레스를 하시면 무게중심 때문에 열리고 닫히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저희는 스퀘어하게 이제 어드레스가 되고요. 어드레스는 위쪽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요 디자인이 직접 이제 쳐보시게 되면 편안하게 이제 어드레스를 하실 수 있는 특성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는 헤드가 좀 커서 뭐 이제 안정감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으세요. 저희가 455cc입니다.
아, 네, 오늘 되게 궁금한 게 한 번에 해결이 됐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좋은 피팅을 해주셔가지고 저에 맞는 클럽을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.
뭐 다음에 또 신제품 계획된 게 있나요?
조만간 또 하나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
아, 그러면 저희 다음에 또 한번 방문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그때도 불러만 주시면 항상 오겠습니다.
리뷰에 도움을 주신 프레드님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Premium Golf, TINO5.